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안금이 방송.
아니, 나는?
<laughs>
루야 나는 어디 갔어?
나나휘 방송. 어르신과 잼민이 둘이요? 그 어르신이 누구죠? <laughs> 개빡치네.
두두두두두 두두두두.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스트 금휘. 아니, 안리나 해야지 언니.
몰라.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스트 금휘. 아이 진짜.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스트 금휘
리나!
금사장 오늘도 이쁘.
입니다.
루야나입니다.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자, 여러분들 오늘은 쿠키를 만들어 볼 건데요.
띠리리리리.
뭘로 만드나요?
당연히 반죽으로 만들겠죠? <laughs> 이 님들이 할 거는 쿠키 커터로 찍어내는 작업을 할 거예요.
네네.
여기서 마음에 드는 쿠키 커터를 일단 찾으세요. 그게 첫 번째 퀘스트입니다. 손은 다들 씻으셨... 내 거야! 내 거야! 쿠키 커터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보시면은 그냥 한 번에 찍어내서 눈, 코, 입을 그릴 수 있는 쿠키 커터고요. 자,
바로 이기적으로.
됐다. 오늘 합방 끝났다.
이거는 새끼들아!
다 집에 가자.
이거는 이제 모양을 낸 다음에 그 위에 도장을 찍는 이렇게 생긴, 그래서 눈, 코, 입을 그리지 않아도 되는 좀 더 편리한
아. 그래? 진작 말해줘. 미안해.
거야.
하지만 나는 이게 더 좋아. 내가 그릴래.
그래?
응. 아이싱 그리는 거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진짜?
근데 내 말이 들리긴 하는 거지?
자꾸
이거 귀엽다. 쿠키.
그거.
그 여기 있던 거.
응? 내 거야! 내 거야!
시작합시다. 반죽은 어디 있어요?
자, 반죽 가져올게요.
네.
여러분들 비닐장갑 끼고 있으세요.
나 카톡.
네네. 나 너 이거 낄 거야? 종이 호일?
아니, 비닐장갑인 줄 알았지.
뺨 대.
자, 자,
메스! 뚠뚠 뚜두둔 뚠뚠 뚜두둔 뚠뚠 뚜두둔 뚠뚠 뚜두둔 뚜둔.
짜잔! 아까 제가 열심히 반죽을 해놓고 밀대를 밀어놨거든요.
그래, 어쩐지 설거지거리가 엄청 많더라고.
원하는 모양을 쿠키틀로 찍어내시면 됩니다.
오늘 뒷정리 수고하세요 키키키.
아, 다 같이 치우고 갈게요. 무슨 소리예요? 저 혼자 치울.
갈게요. 나 먼저. 짠. 귀엽지?
오! 엄마 손파이.
아니야. 바다 코코넛.
연륜이 느껴지는.
개빡치노.
언니 이거 채팅창이 보여? 리나 언니는 안 보인다.
어.
개빡치네. 야 씨. 너무 좋아해.
노알리나.
야 이씨.
노안리나.
노알리나.
어씨. 어, 씨. 나 이거 책상 부러질까 무서워.
우리
집이다.
왜 그러는 거야 진짜 나한테.
옛날부터 꿈이었어. 내 집 마련.
나도.
아,
양업.
트수들은 못 본 척 할게. 밀대 들어봐.
토끼 가장! 야, 이거 봐, 느낌 너무 좋아.
그만 만져! 아, 진짜 개짜증나, 이거. 반질반질한 거 봐, 기분 나.
나보고 옆캠이래.
언니 보고 역캠이라 그랬다고?
너는 왜 인정해?
정답이잖아.
아, 내가 그래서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 하라고 이것도 가져가.
뭐야?
<laughs> 잠자리 같아, 잠자리.
잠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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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잠자리자. 쿠키 익어가는 거 구경해볼래?
야, 근데 미안한데 우리 이렇게 다 같이 가가지고 말이야.
그러니까 방송하는데 애들 다 버리고 셋이서 쿠키 구경하러.
맛있겠다.
우와, 냄새 좋다. 이거 맛보기 먹자. 아 뜨거! 아 뜨거! 내가 와 대표님 만들어 볼게. 됐다. 와 대표님 닮았다.
안녕하세요.
갖다 드려야겠다.
그 앞에서 부셔버리지 않아? <laughs>
아니, 이 끔찍한 건 뭐야?
와 대표님이래.
와 대표님.
이 끔찍한 건 뭐야 발언.
이게 어떻게 와대표님이야? 이게 어떻게 나나님이야? 와나나님 잘 구워졌고.
코만 존나 잘 익었어.
풍열에서 빠져나오는 와 대표님.
네, 와 대표님이 전화. 뭐지? 나 이거 챙겨 놓은 거. <laughs> 주머니. 일단 이거 설거지통에 넣어. 죄송합니다. 아니 씨.
근데 보는 누구야? 계약질이네 진짜로?
아이 깜짝 놀라네 진짜. 아니 이런 걸 보내시면 어떡해요?
야, 너무 하면 화들짝 놀라서.
그래서 이거 어떻게 나눌 거예요 빨리. 여기 곰돌이 이거 병아리.
곰돌 내 거. 이거 우리 그거 우정 쿠키. 뭔지 알지?
아, 우리 5년 뒤에 다시 모여도 이 조각 그대로여야 돼?
그럼 난 장기 줘.
그럼 썩히지 마라. 아, 나 잠깐 잘 보이게 해야 돼. 유튜브 갖고 봐야 돼.
개맛.
우리 5년 뒤에도 영원히.
나라 네가 너 바보. 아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뿅! 다음 영상은 이거 어때? 안 봐? 그래. 그럼 이건? 이것도 싫어? 그럼 보지 마세요. 이씨.